여러분, 은퇴 후의 삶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들어 노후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걱정이 앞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긴 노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맞이하는 긴 노후는 축복이 아닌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시간이 남아도는 것을 자유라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이 단조롭고 의미 없이 흘러간다면 금세 무료함과 외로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뭘 해야 할지 모르고 하루를 마치며 오늘도 헛되이 보냈네라고 한숨 짓는 날들이 이어진다면 몸은 물론 마음까지 건강을 잃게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삶이 왜 문제일까요? 은퇴 후의 무료한 시간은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점점 세상과 멀어지고 소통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 이는 외로움으로 이어지고 결국 우울증을 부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을 채우는 활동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또한 집 안에만 머물며 활동량이 줄어들면 신체 기능도 점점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결국 건강 문제로 고생하며 더 많은 병원비와 시간을 소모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직장 생활을 마무리하며 잃어버린 목표의식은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야만 채워질 수 있습니다. 아무런 계획 없이 보내는 나날은 삶의 활력을 잃게 만들고 자신감을 점점 갉아먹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다행히도 간단한 변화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바로 취미를 통해서입니다. 돈을 들이지 않고도 실천할 수 있는 취미는 우리에게 삶의 활력과 행복을 다시 찾아줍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취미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해줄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만의 행복한 은퇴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 추천 취미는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활동 중 하나로 돈이 들지 않으면서도 건강과 마음에 큰 이점을 줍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규칙적인 걷기를 통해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걷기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운동 중 하나로 과학적으로도 그 효능이 입증된 활동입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 이상 걷기를 꾸준히 실천하면 심혈관 질환, 당뇨병, 비만 등 다양한 만성 질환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걷기는 뇌의 혈류를 촉진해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우울증이나 불안감 같은 정서적 문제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70대인 김영호 씨는 은퇴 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며 혈압이 높아지고 체중이 늘어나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30분씩 동네 공원을 걷기 시작하면서 혈압이 안정되고 체중도 5kg 감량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 씨는 걷기를 통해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도 찾게 되었다며 지금은 하루라도 걷기를 걸으면 허전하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미국의 한 연구에서 관절염 환자들이 규칙적으로 걷기를 실천했을 때 관절 통증이 크게 감소하고 관절의 유연성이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걷기가 무릎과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이유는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걷기는 단순히 신체 건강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걷기를 하면 엔도르핀 분비가 증가하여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걷는 것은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일본에서 실행된 연구 결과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숲에서의 걷기가 혈압과 심박수를 낮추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자연과 교감하며 걷는 시간은 몸과 마음을 모두 치유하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걷기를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신에게 맞는 목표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하루에 15분씩 걷는 것으로 시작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보세요. 스마트폰의 걸음수 측정 앱이나 스마트워치를 사용해 걸음수를 체크하면 성취감을 느끼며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걷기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기 위해 목적지를 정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가까운 카페나 작은 시장까지 걸어가는 루트를 계획하면 단조로움을 줄이고 목표를 달성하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공원이나 둘레길을 찾아가 보세요. 서울 근교의 한강공원, 남한산성 둘레길 아니면 지역의 산책로 등 다양한 자연을 탐험할 기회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걷기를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 걸으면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관계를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 배우자와 동네를 산책하며 하루를 돌아보는 대화를 나눈다면 단순한 걷기가 특별한 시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걷기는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접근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오늘부터 걷기를 시작해 보세요. 작은 걸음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추천 취미는 독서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책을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독서를 통해 새로운 세계를 만나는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안드리겠습니다. 바로 도서관을 중심으로 독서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도서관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책과 함께 강연, 프로그램, 전시 등 지식을 확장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도서관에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매주 특정 요일과 시간을 정해 도서관에 가면 마치 출근하듯 새로운 책과 만나는 일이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자기계발서나 소설 혹은 역사서를 찾아 읽으며 새로운 통찰을 얻는 것은 물론 도서관 안에서 느껴지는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 자체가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도서관에서는 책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독서 모임이나 강연에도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독서 동아리에 가입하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책을 혼자 읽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책을 주제로 대화를 나누면 한 권의 책이 훨씬 깊이 있는 의미로 다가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60대 초반에 은퇴한 박미영 씨는 은퇴 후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무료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 도서관을 방문하게 되었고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인문학 강좌에 참석하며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박 씨는 매주 강좌에 참석하며 책을 읽고 강사와 동료들과 토론을 나누면서 지적 자극을 받았습니다. 이제 박 씨는 도서관이 자신의 두 번째 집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또한 전통적인 종이책뿐만 아니라 전자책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 다양한 전자책을 무료로 읽을 수 있는 플랫폼이 많습니다. 이동 중이거나 침대에 누워서도 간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어 독서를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 전에 하루 10분씩 전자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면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독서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독서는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지식을 확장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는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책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시대와 문화를 경험하고 타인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며 우리의 삶에 새로운 시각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의 독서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삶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서관을 중심으로 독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매주 도서관을 방문해 책을 빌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지식의 세계를 탐험하다 보면 여러분의 은퇴 생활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 추천 취미는 바로 가드닝, 즉 정원 가꾸기입니다. 하지만 정원이라고 해서 거창한 공간이나 전문가 수준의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집 앞 작은 화분이나 베란다 한쪽에서 시작할 수 있는 소소한 가드닝이 여러분의 일상에 커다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우선 간단한 화분 하나를 준비해 보세요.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작은 허브 식물이나 계절꽃은 가드닝 초보자에게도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로즈마리나 바질 같은 허브는 관리가 쉬울 뿐만 아니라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는 과정을 가까이서 지켜보는 일은 생각보다 큰 기쁨과 성취감을 줍니다. 가드닝의 매력은 결과보다는 과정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 식물에 물을 주고 잎사귀를 살펴보는 동안 우리는 자연과 교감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식물과의 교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일본의 한 요양원에서는 정원 가꾸기를 치유 프로그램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참가자들의 우울증 증상이 눈에 띄게 감소한 사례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정원 가꾸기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우리가 자연의 순환 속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봄에 씨앗을 심고 여름에 무럭무럭 자라난 식물을 보며 성장의 기쁨을 느끼고 가을에 수확의 보람을 경험하며 겨울에는 다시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일련의 과정은 우리 삶에 자연스러운 리듬을 부여합니다. 더 나아가 집 앞 작은 텃밭을 활용해 채소를 키우는 것도 추천합니다. 상추나 고추처럼 손쉽게 재배할 수 있는 작물을 선택해 보세요. 직접 키운 채소로 만든 샐러드나 반찬은 그 어떤 음식보다 맛있고 특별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여러분이 가족에게 이건 내가 직접 키운 상추야 라고 말하며 식탁에 올린다면 그 자부심과 뿌듯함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 또한 가드닝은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를 돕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웃과 함께 공동 텃밭을 가꾸거나 수확한 작물을 나누며 소통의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함께 땀 흘리고 웃다 보면 관계도 깊어지고 외로움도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무엇보다 가드닝은 우리가 자연과 하나 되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한 송이 꽃이 피고 작은 씨앗이 열매를 맺는 순간들을 보며 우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특별한 행복을 느낍니다. 오늘부터 작은 화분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그 안에 담긴 자연의 힘과 치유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추천 취미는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강좌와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요가, 미술, 전통 공예 등 관심 있는 분야를 찾아 참여해 보세요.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예를 들어 한 60대 후반의 김영자 씨는 은퇴 후 무기력감에 시달리던 중 지역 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전통공예 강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해 시작했지만 점점 공예 작품을 만드는 재미에 빠졌고 이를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만든 작품을 친구들과 나누며 소통의 즐거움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장점은 단순히 배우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함께 배우는 동료들과의 만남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하고 나이와 상관없이 소통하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요가 강좌에서는 건강을 챙기면서도 함께 웃고 대화하며 친목을 다질 수 있고 미술 수업에서는 각자의 개성을 살려 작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창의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작품을 완성하며 얻는 성취감은 삶의 활기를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서예를 배워 직접 쓴 글씨로 가족들에게 편지를 써본다면 그 편지 속에 담긴 정성과 예술적인 표현은 특별한 감동을 줄 것입니다. 무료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은 경제적 부담 없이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은 지역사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집 가까운 곳에서 쉽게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은 우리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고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오늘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의 프로그램을 검색해 보세요. 거기에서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새로운 배움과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 취미는 사진 찍기입니다. 요즘은 고가의 카메라 없이도 스마트폰만으로 훌륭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사진은 우리의 일상을 기록하고 평범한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가장 간단한 시작은 걷기 중에 만나는 풍경을 담아보는 것입니다. 산책길에서 보이는 노을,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빛, 혹은 길가에 핀 작은 꽃 한 송이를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어보세요. 이러한 작은 기록들은 지나치기 쉬운 일상의 순간을 다시 바라보게 만들고 소소한 행복을 느끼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동네를 산책하다가 눈에 띈 예쁜 벽화나 새로 문을 연 작은 카페를 사진으로 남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몇 달 후 다시 그 사진을 꺼내보면 그날의 기억과 감정이 생생히 떠오를 것입니다. 이런 순간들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추억을 쌓는 과정이 됩니다. 사진을 찍을 때는 특정한 주제를 정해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만의 꽃사진 모음이나 하늘 풍경 기록하기 같은 테마를 정하면 사진 찍는 재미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또 하루에 한 장씩 일상의 모습을 찍어보며 포토 다이어리를 만들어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렇게 모은 사진들은 나만의 소중한 작품집이 되어 돌이켜볼 때마다 큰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사진 찍기는 창의력을 키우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같은 장소라도 각도나 빛, 구도를 조금만 바꾸어 찍으면 전혀 다른 느낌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평소에 무심코 지나쳤던 사물이나 풍경을 새롭게 바라보는 습관이 생깁니다. 또한 찍은 사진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공유하면 소통의 계기도 됩니다. 예를 들어 손자와 함께 찍은 사진을 모아 앨범을 만들거나 여행 중 찍은 풍경 사진을 친구들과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사진 찍기는 나만의 시선을 담아내는 즐거운 활동입니다. 특별한 장비나 기술 없이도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고 사진 한 장에 담긴 기억과 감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를 가집니다. 오늘부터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가까운 곳부터 사진 찍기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특별한 예술로 바뀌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추천 취미는 명상입니다. 명상은 마음의 평화를 찾고 내면의 균형을 회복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으로 특별한 도구나 장소 없이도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단순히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 좋은 이유는 과학적으로도 잘 입증되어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낮추고 뇌의 긍정적인 변화를 촉진하여 정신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명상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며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단 몇 분간의 명상이 몸과 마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명상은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에게 쉼과 여유를 제공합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조용히 앉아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면 복잡했던 생각이 정리되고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를 시작하기 전 10분 정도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방에서 명상하면 하루를 보다 차분하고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은 저녁에 하루를 돌아보며 명상하면 긴장된 몸과 마음이 풀리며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명상은 또한 자기 성찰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현대인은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와 자극에 노출되어 스스로를 돌아볼 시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명상을 통해 잠시 멈춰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들여다보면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것들을 깨닫게 되고 삶의 방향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명상을 더욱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간단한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한 자세로 앉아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 명상을 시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5분 정도로 짧게 시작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나가며 자신의 리듬에 맞게 조정하면 부담 없이 지속할 수 있습니다. 혹은 유튜브나 명상 앱을 활용해 가이드 명상을 따라 하는 것도 초보자들에게 추천합니다. 또한 명상은 마음의 평화를 넘어 창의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실리콘밸리의 많은 기업들은 직원들의 창의성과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명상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한 유명 기업의 CEO는 명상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큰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명상의 또 다른 매력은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집에서 조용히 명상을 할 수도 있고 자연 속에서 명상을 하며 더 깊은 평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에서 나무 아래 앉아 자연의 소리와 함께 명상을 하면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과 하나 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은 단순히 마음을 비우는 행위가 아니라 내면의 자신과 대화를 나누고 삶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오늘부터 단 몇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명상을 시작해 보세요. 그 시간이 쌓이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취미는 바로 편지 쓰기입니다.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메일과 메시지 앱이 손끝만 움직이면 세상을 연결해주는 지금 손으로 직접 편지를 쓰는 일은 점점 잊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이 편지 쓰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편지는 단순히 글을 쓰는 것을 넘어 마음을 전하는 가장 정성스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나 자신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지나온 시간 속에서 힘들었던 순간이나 자랑스러웠던 성취를 떠올리며 지금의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는 겁니다. 이렇게 과거와 현재의 자신을 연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용기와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에게 손편지를 써보세요. 최근에 자주 만나지 못했던 자녀나 손자, 손녀에게 짧은 편지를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항상 생각하고 있다라는 한 줄만으로도 그들에게는 큰 감동이 될 것입니다. 손으로 글을 쓰는 그 순간 우리는 마음을 담아 한 글자 한 글자 적어나가며 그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편지 쓰기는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동시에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많은 심리학자들은 편지 쓰기가 감정을 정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글로 마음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평소에 미처 깨닫지 못했던 감정들을 발견하고 마음속 깊이 쌓여있던 말들을 전할 수 있습니다. 편지 쓰기는 또한 시간의 흐름을 담아냅니다. 예를 들어 손자에게 쓴 편지를 그가 성인이 되었을 때 다시 읽는다면 그때의 기억과 사랑이 고스란히 되살아날 것입니다. 이는 그 어떤 디지털 메시지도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 편지는 단순히 종이와 펜만 있으면 어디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바쁜 하루 중 잠시 시간을 내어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앉아 편지를 써보세요. 그 과정 자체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글을 쓰는 동안 느껴지는 종이와 펜의 감촉은 우리를 과거로 데려가 추억 속에 머물게 합니다. 손편지는 빠르게 흘러가는 디지털 시대에 시간과 정성을 담아 상대방에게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엽서나 편지지에 몇 마디를 적어보세요. 그 글들이 여러분과 소중한 사람들 사이를 더욱 따뜻하고 단단하게 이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7가지 취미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마도 이 중 하나쯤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는 동안에도 여전히 성장하고 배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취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 활력을 더하고 삶의 작은 기쁨과 성취감을 선물합니다. 삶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과 행동들이 내일의 행복한 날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여러분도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사진을 찍거나 혹은 편지를 쓰며 하루를 채워보세요. 이 모든 취미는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더 풍요롭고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선물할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와 이야기는 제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